좋았어. 음, 뭐 없다. 짜식. 건방진 짜식. 나를 감히 죽이려 들다니. 아, 이거 뜨거운데 시멘트 이런 날씨에 이런 고속도로 걸어가다가는 슬리퍼 다 녹겠는데? 슬리퍼 아스팔트에 이렇게 붙어서. 와! 샤랄라와 에이케이라니? 칠 탄 조합이네, 칠 탄. 어, 스크스, 스카다. 스카 쓸까? 스카 쓸까요? 고민. 스카 쓰자. 어, 뭐야, 여기 카고도 있어. 아, 파밍? 파밍 누워서 한다고? 아, 나 저거 좀 줬으면 좋겠는데? 파츠 좀 줬으면 좋겠다. <laughs> 파츠가 없는데? 파츠가 없어요, 파츠가. 대탄과 손잡이와 총구야, 나와라. 나와라, 얍. 음성인식 게임, 나와라! 손잡이 나와라! 아니면 총구 나오든가. 구상도 좋지. 오! 삼, 삼갑바가 나오다니? 아, 줄기님 안녕하세요. 게이드. 오, 수손. 갓찍 손잡이. 갓찍 손잡이 나왔구요. 이뚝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뚝하고 보정기 두 개. 치크패드랑. <laughs> 바라는 거 겁나 많죠? 그냥 다 바래달라고? 투수들의 마음까지 바라겠어. <clears throat> 너무 같군. 어, 이뚝이다! <laughs> 나도, 나도 말하고 눈치 봄. 슥. <laughs> 연막탄 좋죠. 바라면 나오는 게임, 바라면 나오는 음성인식 갓게임 배틀그라운드.
여러분도 바라십시오. 치킨을 바라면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게임. 팔 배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팔 배가 좋더라고요. 저는 육 배보다 그 영 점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엠포다. 오! 가측 손잡이와 개머리판이 달린 엠포. 이제 보정기만 나오면 된다. 스나 보정기, 에이알 보정기. 아니, 왜 황금 고블린이라 그래. 안 죽을 거예요. 어, 뭐야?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난 죽지 않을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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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정기. 아, 이제 에스알 보정기만 나오면 되는데. 아니면 에이알 보정기? 소염기? 소음기? 소음기도 좋고. 이왕 나올 거면은 소음기 하나, 보정기 하나 다 나왔으면 좋겠다. 오! 저것은 에스알 보정기! 개꿀. 이제 갑시다. <laughs> 뭐야, 말하는 대로 다 나와. 가자. 과연 다음 원은? 나에게 주소서. 이동하지 않아도 되도록. 원을 저에게 주십시오. 블루홀의 신이시여, pubg의 신이시여. 요렇게 되라. <laughs> 오, 아, 걸쳤어. 일로 갈까? 아씨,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감자, 감자? 차는 터졌는데.
아, 여기 못 엎드려. 아씨. 어, 요 앞에 있던 친구 어디 갔지? 미리 가 있나? 지금? 이 정도면 여기 없는 건데? 어, 라스트다. 헉? 그러잔가. 제 자리가 너무 좋은데? 나이스! 아, 지지! 좋았어, 좋았어. 치킨 먹었습니다! 좋아, 지지! 아, 기분 좋구만. 바로 치킨 먹어주고. <laughs> 아, 벌레님, 아, 너무 고마워요.
캬, 우리의 감자구광 여전사 도읍지가 돌아왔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